훈련 1일차. 오늘 D70일걸? D70 딱? D70. 전현우는 응원 70일 전. <laughs> 응원 70일 전. 형이 응원 제일 열심히 해야지. 나 이렇게 팬티 입고 있는 사람 같냐 이거.
맞아.
가자. 오케이, 측정전 1km 조깅. <laughs> 1km 조깅 6분 40초 페이스인가? 저 100km 달성했고요. 여기서 한 2분, 3분 쉬고 목표 3분 10초. 안 되겠지? <laughs> 몸 상태가 근데 진짜 지금 말이 아니어서 지금 <laughs> 방금 뛰고 오는데 왼쪽 다리 쥐날 뻔했어. 저는 3분 25초, 이 사람은 4분 2초 나왔어요. 근데 나이키 오류 떠가지고 어쨌든 총 시간이 기록됐으니까 4분 2초. 조깅 끝. 2km 끝. 오케이, 1주차 소감.
아직 10주나 남았다고?
<laughs> 이래.
<laughs>
대회까지 2주 남았고요. 오늘이 11월 22일입니다. 대회까지 2주. 오늘 인터벌 훈련 800m on, 400m off 5세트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출발. 1세트 끝. 아직까지 버틸만 합니다. 아, 추워요. 근데 2세트 끝. 지금 기립근 알매겨서 기립근이 너무 아파요. 3세트 끝. 아, 3초도 늦었어요. 3초. 나머지 2세트 화이팅. 4세트 끝. 아까랑 세 번째랑 똑같습니다. 페이스 딱 400 페이스까지 4초 남겨놓고 통과합니다. 통과. 아슬아슬해요. 5세트 끝. 4세트 때보다 19초 땡겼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마라톤 뛰는 소감이요?
<laughs> 아니요.
뭐야?
파리 가는 소감.
파리 가는 소감이요?
네.
이번엔 또 뭐 하냐? 파리 가서.
<laughs> 이번엔 큰 게 하나 있긴 해.
아니 그거 하면 이제 또 할 게 없어.
큰 거.
내일 하루가 통째로 비어 뭔가.
기차가 되게 짧지 않았어? 이제 출발합니다.
아직 안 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모르죠. <laughs> 사전 품목 받는 곳. 오, 받으러 왔습니다. 벌써 뛰는 분들이 계시네. 내일까지 뛰시나?
내일 그냥 핸드폰 들고 뛸 거야.
아, 그냥 절대 못 찾아.
아, 아,
아, 다 랜덤으로 적혀있네. 저기.
우리 건 좀 알아보기 쉽지 않을까?
아, 아닐 것 같은데?
내 거 찾고 싶은데.
<laughs> 여기네. 받으러 왔습니다. 배번표. 받았습니다. 배번표. 티셔츠도 받았습니다. 이제 준비 끝.
야호.
빌딩 코드 2645 6 5 4 3 9. 방 대박 좋아요.
좋은데?
방 대박 좋고 주인 대박 친절하고. 오, 약간 하숙집 스타일.
할아버지는 프랑스어 못 하시는, 그 영어 못 하시는 것 같던데.
번. 점심입니다.
무려 34,000원짜리.
<laughs> 짜잔. 저희가 나름 일주일 동안 테이퍼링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한수 채워주겠습니다. 오,
진짜 오랜만에 본다, 두부 반죽.
근데 김치가 없네?
맛있다.
마지막 만찬. 내일 불태워야 해.
이야.
마지막 만찬. 맛있겠다. 예. 아니, 우리 사이에 번호 누구냐 진짜?
예. 진짜 누구냐? 와, 데려와.
레디샷. 내일 이대로 뜁니다.
내 벨트.
가자 이제.
출발.
가자. 비가 많이 옵니다. 준비 다 됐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울한데? 비 오는 관계로 기록은 포기하겠습니다.
펄런 하겠습니다.
지금 힘들어 죽겠어요 지금.
여러분은 지금 정유가 탈피를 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아 차가워.
탈피 진행 중.
아우. 어우 차가워. 열자 이거.
탈피 완료. 비가 많이 오고요. 사람이 많아요.
어 좋아. 나 지금 안에 대한독립 만세야 지금. <laughs>
<laughs> 새끼 영상 찍는다고 신났어요. 아까 이 텐션 아니었는데.
아 됐어 이제 끊어. 와우. 태극기. 좀 멋있는데? 자랑스러운데?
멋있어 멋있어.
출발 출발 출발.
Cette ligne d'arrivée sur le temps rapidement J'espère qu'on peut magnifique vainqueur du jour chez les femmes. Et vous avez aussi peut-être un peu contre du jour, 34. Votre record personnel, ça a été.
여러분, 일단 저 포토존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화이팅! 추워 죽겠습니다. 지금 정원지 끝났는데 언제 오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추워요 지금. 다리가. 아, 예, 예.
48분.
48분. <coughs> 이 서교진이랑 동급.
진짜 악으로 깡으로 뛰었다. 살려주세요.
뭘 살려줘야 엄살은. 생긴 거 레전드.
끝났다.
<laughs> 끝났다. 끝났다. 보다시피 장애인이 됐습니다. 마라톤 끝난 지 한 3시간 지났고요. 좀 쉬다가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결과는 저는 39분 45초, 원진이는 48분 1초. 둘 다 목표하는 바를 이뤘고요. 결과는 이렇습니다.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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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회복 시작. 이제 집에 가요. Bordeaux 가는 중.
TGV 1371 avec les voitures numérotées de 11 à 20 est à destination.